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성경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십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삼 페이지쯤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앞에 화면도 보시면 됩니다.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까지죠. 우리 삼 절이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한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저녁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말씀 가운데 함께 하셔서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해결받을 줄 믿습니다. 어, 오늘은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자녀의 음성을 들으면 그 음성이 자녀의 음성인지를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자녀 또한 부모의 음성을 듣게 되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부모의 음성인 줄 압니다. 그것은 부모는 자녀의 음성을 기억하고 자녀는 부모의 음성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 아이가 한 가지 습관이 있는데요. 자기 방에서도 막 놀다가도 엄마! 아빠! 소리 지르습니다. 확인하는 거예요. 있는지 없는지. 근데 어, 밖에 나가도 그래요. 밖에 놀이터나 이래 나가도 한참 놀다가도 엄마 아빠를 찾습니다. 엄마! 아빠! 소리 질러요. 그러면서 확인을 해요. 찾습니다. 그렇게 목소리를 이렇게 들으면 아이가 안 보여도 아, 내 딸이구나 라고 알 수 있어요. 여러분, 보이지 않아도 목소리만 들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 음성을 통해서 아, 우리 아버지, 엄마, 아, 우리 딸이구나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아이가 어, 보이지 않는데도 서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 아이도 부모도 서로 간의 그 음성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는 부모의 목소리를 기억하고 있고 또한 부모는 자녀의 목소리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음성을 알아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은 자녀들의 삶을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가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그 음성을 쫓아 살아갈 때 쉴만한 묵과 그리고 우리에게 푸른 초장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조이 도슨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삶이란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뉴질랜드에 일흔 살의 노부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성경을 쫙 읽다가 산으로 가서 기다리라 라는 성경 구절에 마음이 사로잡혔습니다. 그녀는 이 구절을 깊이 묵상했지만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 채 계속 성경을 읽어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얼마 안 있다가 마음의 평강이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마음의 평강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되돌아가서 그 구절을 다시 읽었습니다. 그러자 다시 평강이 찾아오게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노부인은 하나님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지 물었습니다. 하나님, 어떤 산으로 갈까요? 산으로 가라고 하시는데 어떤 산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마음 가운데 떠올리는 산이 있었습니다. 테아로하라는 산입니다. 그 산은 그녀의 집에서 무려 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 산을 가기 위해서 버스를 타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버스를 타고 가는 내내 아, 이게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이 우스꽝스러운 이, 이, 이 행동이 정말 바른 건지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멀리 보이는 산을 보면서 또다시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이제 뭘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마음에 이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산에 오르라. 이 노부인은 그 음성을 앞에 듣고 천천히 등산길로 따라 걸음을 옮겼습니다. 삼십 분이나 지났을까 전망대에 이를 즈음에 반갑게도 나무 벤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자에는 한 젊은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에게 다가가자 왠지 알지 못하는 주님의 임재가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아, 비로소 이 우스꽝스러운 임무에 대해서 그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젊은이의 형편없는 모습을 보면서 이 노부인은 즉시 그 젊은이 옆에 앉아서 젊은이에게 말합니다. 젊은이, 하나님께서 오십 킬로미터 밖에 있는 나를 이곳으로 보내셔서 젊은이에게 말을 하라고 하셨는데 분명히 중요한 일이 있을 텐데 무슨 일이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 젊은이는 잠시 놀라움에 입을 열지 못한 채 있다가 이내 울음을 터뜨리며 말을 합니다. 자기가 자살을 하려고 온갖 것을 다 해봤는데 도저히 다 안 됐습니다. 심지어 강에 떨어져서 죽으려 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고, 차를 몰고 가다가 사고를 내서 죽을까 했는데 도저히 용기가 나지 않았고, 그러다가 이 산까지 와서 제일 높은 데 올라와서 뛰어내릴까 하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노부인은 지체하지 않고 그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구속과 사랑이 이루어진 놀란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모든 인간의 필요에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도 덧붙여 얘기했습니다. 그러자 이 젊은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었고 주님께 자신의 삶을 헌신하기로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그, 그는 먼저 이 노부인을 산에서 내려가도록 돕고 집에까지 모셔다 드렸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이 노부인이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지 않고 듣고 순종했기 때문에 한 영혼을 죽음에서 구할 수 있었으며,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을 그에게 안겨다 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 순간순간마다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말씀을 읽다가, 때로는 예배의 설교를 통해서, 때로는 기도 중에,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하나님의 음성을 제대로 들을 수 있을까요? 첫째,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오늘 당신을 목자로, 우리를 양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목자는 양들을 알며 양들은 목자를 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또한 창조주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넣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에덴의 동산에서 모든 삶을 누리며 살도록 하셨고 그들과 함께 행복한 삶을 사셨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늘 하시던 대로 아담을 찾아오셨습니다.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오늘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죄를 짓고 두려워하여 숨어있는 아담을 불쌍히 여기시는 아버지의 음성이셨습니다.
아담은 그 목소리가 자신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확신하고 했기 때문에 그 음성 앞에 대답합니다. 창세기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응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되었던 애굽에서 구원하기 위해 먼저 모세를 떨기나무 가운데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게 됩니다. 떨기나무 가운데 들리는 음성을 모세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으로 확신했기 때문에 응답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본토와 직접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인도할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창조주 하나님의 아버지의 음성을 확신했기 때문에 그는 주저하지 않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란을 떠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모세와 아브라함의 창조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 믿는 자들의 창조 하나님 아버지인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아버, 아담을 부르시고 모세를 부르시고 아, 아브라함을 부르신 창조주 하나님은 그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셨으며 복된 인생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들 모두가 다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확신 가운데 들었기 때문에 그들은 순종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는 그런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로 믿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 나의 사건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사건이 되어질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죄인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한 사랑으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을 우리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에 구원받으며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브라함과 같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형통한 삶을 원하십니까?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매일 들으며 확신 가운데 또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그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바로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합니다. 이십팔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며 생명을 준 자녀들을 주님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부모의 자녀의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간혹가다 저희 딸 예주가 어, 한 번씩 이렇게 보면은 잘 웃습니다. 싱긋이 웃고 웃어주는데 그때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아버지와 자녀로서 매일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미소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한 지붕 밑에서 한 숟갈 먹다 보고 또 매일 좋은 관계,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미소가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어쩌다 매일 며칠, 며칠 동안 보지 않게 된다면 그렇게 헤어지다가 만나게 되면 그렇게 좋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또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으며 그 음성 앞에 우리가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 나를 지으시고 구원하신 창조주이며 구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기쁨과 평화를 원하신다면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기쁨과 평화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지 않고서는 내 안에 참된 기쁨과 평화가 깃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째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의지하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부모가 자녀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는 한 가지 소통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우리 자녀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그, 그, 그 하나, 그것을 제거해야만이 그 소통의 관계가 이어지는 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고 있는 그 장벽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예수님을 통해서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한마디로 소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소통이 친밀하게 이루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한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대화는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할, 대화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으며 그 마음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깊은 대화가 이루어질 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 마음이 나의 마음이 되고 그 마음을 쫓아 그 뜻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참된 행복과 참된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자에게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십팔 절 보시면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의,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나의 안에 거하시면 주님은 우리를 영원토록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참된 평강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늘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첫째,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확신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합니다. 주님과 깊은 대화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으로 진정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예배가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이 있는 예배를 통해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묻고 듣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조상 모세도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그 아버지의 음성을 따라 갈 바를 알지 못한 채 길을 떠났지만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고 자손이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알 같은 그 번성의 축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노아도 아버지의 음성을 듣고 순종함으로 온 인류는 멸망을 했지만 그는 그와 그 가족들은 구원받는 역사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삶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창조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확신 가운데 순종으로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과 복된 삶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야 할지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인생은 주님께 달렸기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창조주 하나님의 음성으로 확신 가운데 들어야 하며, 또한 그 음성 앞에 우리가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자녀됨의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나아갈 때 우리 인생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될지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찬양하신 후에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피난처 되신 예수 찬양합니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그 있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clears throat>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광은 오직 주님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함께 주여 삼창하시 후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듣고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다는 것을 확신 가운데 나아갈 때 아버지의 음성 앞에 들으며 또 순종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